됐다. 와.
체험 굿잡.
오늘은 천안으로 일하러 갑니다. 응? 웬 대강 두꺼비? 밥 말아가지고 대충 먹고 나갑니다. 속이 든든해야 안 춥더라고요.
설거지를 할 때가 됐네요.
나중에 하는 걸로 이가 뚫어지게 양치하고 얼굴이 벗겨지게 세수하고 로션 얼굴에 묻혀주고 출동!
오늘은 철거 일을 하러 갑니다. 요즘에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폐업하는 집들이 많아서 철거 일이 많다고 하네요. 어떻게 보면 뭐 안타까운 일입니다. 주변에서 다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뭐 하려고 하지 마라. 아무것도 하지 말고 웅크리고 있어라.
싫어요!
이 주택을 철거하는 건데 이 조립식 주택이다 보니까 장비로 철거하는 게 아니고 사람이 작업으로 철거를 해야 돼요. 네. 현장 있을 때는 안전모는 항상 쓰시는 걸로.
대표님께서 안전에 대해 계속 강조해 주셨습니다. 철거 시작! 고철은 고철대로, 나무는 나무대로, 문짝 뜯어서 박살내 줍니다. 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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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게 때려 부시는데 은근히 스트레스 풀리더라고요. 근데 유리가 안전화에도 들어가고
와, 유리 얼굴까지 튀었네.
얼굴까지 튀었습니다. 분리해서 버리는데 뾰족한 게 너무 무서웠어요.
오, 진짜 대박이다. 조심해. 이 정도면은 견적이 어느 정도 나와요?
가격을 말씀 못 드리는 거는 내 나름대로의 노하우인데 다 오픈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못 하는 거죠.
어이구, 괜찮아?
피스 빼고 있는데 머리로 판넬이 떨어졌어요.
어때, 어디?
와, 안전모.
안전모 다행이다.
와, 씨, 안전모 없어서 큰일 날 뻔했다.
대표님이 살려주셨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예. 제가 밑에서 저 있다고 얘기를 해줬어야 되는데. 아니요. <laughs>
지붕에 올라왔습니다.
그 미끄러우니까 조심해.
지붕 외장재를 뜯어내고 판넬을 분리합니다. 무섭기도 하고 중심을 잡으면서 뜯어내느냐 진땀 뺐습니다.
올라와봐요.
어?
올라와봐요.
아니야, 못 올라가. 여기 올라온 것도 빡세.
왜 이렇게 안 뜯기는지 너무 빡셌습니다. 팔다리가 다 풀렸어요.
아, 이게 올라오는 것보다 내려가는 게 더 무섭구나.
진짜 다리가 무슨 거예요. 아, 살았다. 어떤 느낌이냐면 벤치프레스랑 스쿼트를 같이 하는 거야.
어, 어.
이걸 계속 하는 거야.
좋네. 운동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근데 스릴도 있어. 암벽 등반. 세 가지 운동을 같이 하는 거야.
재활용될 만한 자재들을 분리합니다. 평소 스트레스 심하게 받으시는 분들 철거 한번 해보세요. 스트레스 시원하게 풀립니다. 하나하나 부실 때마다 그 쾌락이 있어요. 부셔 부셔!
그렇지.
다 때려 부셔!
오, 오, 예.
샤시는 잘 안 부셔지더라고요. 발로도 차보고 그래도 계속 쑤시고 후벼 파니까 부셔지더라고요.
오, 예. 아, 거의 다. 오호!
아우 재밌어. 또 다쳤습니다.
아유, 씨, 그 발 바깥으로 하면 어떻게 해.
아이고 오늘 왜 이럴까요?
어.
부셔질 듯 부셔질 듯 안 부셔지다가 30번 치니까 부셔지네요.
와.
이걸 하나 까야 돼, 저거.
이제 나무를 재활용하기 위해 피스를 다 빼줍니다.
와, 뭐 또 길어.
안 그럼 나무를 안 받아준대요. 체력이 방전됐습니다.
많이 힘든 것 같아.
아, 잠깐만.
온몸에서 계속 쥐가 나다 나다.
쥐났어?
목에 지나왔어, 목에?
<laughs> 아니, 목이 어떻게 쥐가 나?
목에 쥐가 나네요.
하도 이거를
굿잡스 1회 1등?
육체적으로 힘든 건 이게 일단. 아.
판넬을 재활용하기 위해 씻습니다.
와, 딱 크다.
으차 으차. 외장재를 버려야 하는데 너무 많아서 혼자 하다 하다 결국 주원형 긴급 투입! 둘이 하니 금방 끝나더라고요. 고마워 형. 점심은 중국집! 짜장면은 곱빼기죠. 진한 소스가 듬뿍 올라가서 진짜 맛있었습니다. 짜장면은 꿀꺽 삼키는 맛이죠. 최근에 먹은 짜장면 중 1등! 짜장면은 마셔야 맛있더라고요. 마지막 짜투리 고기 골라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대표님, 그럼 이 일을 지금 얼마나 하신 거예요?
지금 이 철거는 18년.
그러면 40대에 시작하신 거네요?
맞아요.
연 매출로 따지면은 한 어느 정도?
뭐 많이 나올 때는 한 50억 정도 나오죠.
와, 제일 안 나온 때는 10억 정도.
한 10억 정도 나오고.
제가 듣기로는 큰아드님이라고 들었는데 아버님하고 일하시는 거 뭐 불편한 건 없으세요?
네네. 20대 때 놀고 싶은데 못 노니까 많이 부딪혔다가 결혼하니까
결혼하니까 이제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 이해하시나요?
그쵸. 돈 벌려면 해야지 <laughs> 생각 들고
어, 어, 지금은 어떠세요, 좀?
직장 다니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고 참 어릴 때부터 하셨고 처음부터 사장했던 했던 게 아니라 용역회사 다니면서 돈 벌어서 차려갖고 하신 거니까 열심히 그쵸.
어, 좀 어떻게 보면 자수성 가신 거네요, 아버지가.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재활용할 나무를 싣습니다. 드디어 끝이 보이네요. 마지막 주변 쓰레기까지 주우면 끝!
야, 다 했네. 대박이다.
많이 힘들었을 거라 생각 들고, 네. 어느 현장에 어떤 일을 하든 다치지 않게 안전하게 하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하시는 일 고생한 만큼 이상으로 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적은 돈이지만 뭐 좋은 일 치라고 뭐 많진 않아요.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부은 산업개발 화이팅!
<laughs> 고맙습니다.
굿잡!
부은산업개발에서 일당 18만원과 저희 채널을 위해서 20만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현재 누적 금액 180만원.